안녕.
우리 어디 가나요? 메뚜기 축제, 예!
아, 핸드폰 챙기느라 바빠요.
네.
메뚜기 축제 가보겠습니다. 싱!
비가 와서 다 비옷 입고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크다.
이야, 아직 축제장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축제장 안 들어가 되겠는데요? 야, 이거 진짜 크다.
야, 이거 진짜 크다.
보자.
이야.
아, 옆에 애랑 다르네. 진짜 크다. 오, 오, 오!
오!
<laughs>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 하나. 어서 하나 건져줘. 어?
오! 떨어, 자, 떨어뜨리지 말고 아빠 주기! 오!
자, 해봐 또.
너 잘한다. 됐다! 천천히, 오케이! 잘했다.
또 해봐. 세 개.
때 우리 아이들 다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케이, 어, 일단 하나 넣었죠? 이점 육, 오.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찬이 진짜 많이 줬다.
두 명이라고 많이 주셨다.
응.
한 돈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아이고, 천천히. 어?
잘 먹네.
어허, 맛있지? 잘 먹.
잘, 잘 먹는다.
바이.
카메라 봐줘야죠, 사장님. <laughs> 야.
어이구, 우리 꼬매.
<laughs>
아이고, 일단 먹어봐.
감사합니다. 아, 우유.
이리 와요.
맛있어? 이게 뭐야, 햇바닥이.
너 아까 왔던 애네?
네. <laughs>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자, 받아. 감사합니다.
먹고 또 와.
해피.
응.
떡도 하나 해봐.
맛있어? 먹고 가자.
<laughs> 기분 좋아져. 야, 여기 오니까 공짜로 시안이 먹을 거 막 다 주네. 이뻐. <laughs>
야, 이거 우유도 주고, 요거트도 주고, 고기도 주고, 떡도 주고, 꿀도 주셨고.
이건 뭔데, 손에? 어. 근데 이거 지금 사양 벌꿀 아니고 천연 벌꿀이야.
<laughs> 손가락, 야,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네.
작은 거 하나. 작은 거.
아,
어, 어. 큰 사람들, 푸니 맛있어?
맛있어? 응.
끼었어? 으, 메뚜기 다리.
우와.
너 먹을 수,
맛있어? 맛있어. 단백질이라서. 에? 엄마 아빠 주지마 아니면 뭐?
먹어봐.
그게.
감사합니다.
난 몰라.
어, 먹어, 먹어.
어, 뭐.
괜찮아. 아빠 하나 줘봐. 아빠 하나 먹어보자. 그냥 다 넣어, 입에. 그냥 짠. 짠, 위하여.
응? <laughs> 가자.
그냥 무슨 맛이야, 메뚜기?
그냥 고소해. 그냥 튀김, 튀김 맛.
튀김.
빵.
그래도 들어가 볼까? 너무 작은.
응, 그래. 응. 자, 와, 감사합니다.
에이.
예, 먹어보자, 우리. 야, 메뚜기 모양이네. 메뚜기 다리 어딨어? 메뚜기 다리. 오.
한번 보여줘, 엄마. <laughs> 오케이.
음. 아빠 팥 들어있어. 짜잔.
짠.
메뚜기. 벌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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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짝아.
오. 그냥 여기 축제장 바닥에도 메뚜기가 많아요. <laughs> 에? 메뚜기 잡으세요.
메뚜기 잡으세요.
으아, 행복해요.
자.
넣어주세요.
짜잔.
이야, 네 마리 됐네.
네 마리 됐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검정색이 이거 조명은 뜨거우니까 준비하다가 힘들어서 관뒀어요.
아, 이거는 <laughs>
이건 장수풍뎅이 애벌레.
장수풍뎅이 손에 올려봐. 손.
얘 진짜 크다.
엄마 한 마리 올려줘. 엄마 용기 내게 한 마리만 올려줘. 한 마리만 올려주세요.
올려봐.
나 진짜 못하겠다. 어, 미안.
엄마 손에 올려줘. 와, 힘센 거 봐.
마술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큰 박수와 함께 마술쇼
자라. 이야, 통통하네.
이제 자, 요거 암수 구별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부위가 있으면 수컷이라고?
야, 근데 엄청 힘이 세.
안, 안 벌려줘?
어, 생각보다 힘이 세. 어.
대봉인가 봐. 그치?
한 봐봐, 와. 이거 뭐야 이거? 장통기차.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응.
이따 하나 한번 봐보자.
트랙터가 끌고 가는 것 같아. 약간 쉬는 시간 같아.
그래, 이따 다시 와보자.
호미 잡았다, 호미. 천천히 가. 응, 거기를 계속 파. 거기 약간 고구마 나온 것 같은데. 그래, 그거 아닌가?
응?
아니, 너무 작은 고구마야. <laughs> 고구마야, 고추야.
응?
엥? 저게 고구마가.
가지.
<laughs> 뿌라뿌 못 잡아. 여기 있다.
어, 옆에 또 있다.
어, 두 개 있어. 와, 재밌긴 하네.
도와주지 말래.
우와. <laughs> 고마워. 이야, 크다.
와.
이야.
어허이.
야. 잘한다. 보조하네, 보조. 줄기 치워주기.
아빠 줄기 좀 치울게요.
아, 예.
잘한다.
오.
이야, 그 정도면 크네.
만선이요.
예!
밥으로 해도 돼요.
알았어. 나가는 길에 메뚜기도 잡았네. 어! 잡아!
바닥에 꽃잎도 창개 창개.
뛰는 활동만 잊지 않습니다. 그렇죠? 선물 몰고 가셔야죠. 우리 성주 가야산 황금들령 메뚜기 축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행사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네, 지금 오셔도 되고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laughs> 지쳐, 피곤해요. 박시안 어린이 피곤해요.
어, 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자, 이쪽 보고, 자, 앞에 보고 화이팅!
아! 화이팅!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이제 번호 부르면은
자, 지금 계신 우리 어르신들 좋습니다. 우리 어린이 뛰는 활동만 잊지 않습니다.
해도 돼요. 자, 잡으면 돼요. 여기 줄 서시면 돼요. 자, 지금 숫자를
그렇죠? 선물 몰고 가셔야죠. 우리 성주 가야산 황금들령 메뚜기 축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행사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네, 지금 오셔도 되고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laughs> 지쳐, 피곤해요. 박시안 어린이 피곤해요.
어, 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자, 이쪽 보고, 자, 앞에 보고 화이팅!
아! 화이팅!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이제 번호 부르면은
자, 지금 계신 우리 어르신들 좋습니다. 우리 어린이
해도 돼요. 자, 잡으면 돼요. 여기 줄 서시면 돼요. 자, 지금 숫자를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집에 바지 있더라도 다 넘어질 수도 있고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아이들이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달려갈 겁니다.
메뚜기 축제, 메뚜기 쌀.
그럼 한번 저희 진행 요원분들이 한 번씩 보여주실 거예요.
짜라란.
어, 엄마랑 같이 뛸 거야? 너무 좋다. 그림이 예쁘잖아요. 우리 아버님이 사진 잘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좋습니다. 어, 어, 오케이. 준비! 출발! 음악 켜주세요. 네. 어, 오케이. 아, 어, 너무 빨라. 뭐야? 아, 좋습니다. 셋, 출발. 어, 이것은 삐끼삐끼? 자석에서 삐끼 삐끼 춤을 춘다면
화이팅!
와우. 아하, 아하. 오케이. 터미널! 어, 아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아, 좋습니다. 우리 고생해준 우리 용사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하고 난 뒤에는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어디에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네, 어디 있을까?
아직 열면 안 돼.
자, 후추 다 찾으셨을까요?
같이 열.
자, 그 다음에 우리 자, 다들 하트 한 번만 알려줄까요?
양손 바로. 자, 삼 번까지 됩니다. 지금 손 들면 탈락이야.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는 거야. 셋 하면 셋 하면 메뚜기 하면 돼. 셋 하면 드는 거야. 알았어? 어, 뭐 태어나고 하트 하는 거야. 어. 또 받고 싶어? 오늘 축제는 이 팀이 있었는데요. 행복팀과 이 팀 내리시고 손 내리시고 셋 하면 드는 거야. 둘, 메뚜기.
화이팅! 한번 보자. 어, 이야, 멋있다! 우와, 다시 넣어줘.
최고 최고 최고.
<laughs>
이야.
다시. 잘한다. 이야.
응.
굴 많이 잡았어요.
네. 저 채, 채 반납하고.
어, 제 반납하자. 개구리도 잘 가. 개구리도 잘 가.
응. 엄마 왜 찍어?
귀여워서.
하지마.